무슨 일이 있습니까?
저기 새끼들이 갑자기 아빠가 산 놈이 저 새끼들 원래 조금밖에 없었잖아요. 근데 갑자기
어, 어, 새끼를 낳았네.
아빠! 아빠, 저 얘, 여기 옮길래요.
배가 불룩 하더니만 진짜 다 빠졌네.
<clears throat> 나 제 거 잡을래요.
어이구야, 야, 하지마, 하지마.
내가 옮겨줄까? 내가 잡아줄까?
나 이거 풀래. 이거 물 퍼야
나는
새끼 많이 낳았네.
돼, 이거. 아니, 너 물, 아니야, 없어.
아따,
아니 너 저기 여기다 같이 키우면 되겠네.
죽은 놈 없나?
없는 거 같아. 근데 요 놈이 아닌가? 없어졌나?
너무 많다.
뭔데요?
성규가 물 좀 따라다녀.
됐다. 이제 내 건 내가 잡을게.
야, 이거 여기 이거 여기.
아이고, 새끼 낳느라 애 먹었네, 야가.
왜 나 오른손 못 잡았어.
아 근데 나 새끼 낳는 너 장면을 못 봐가지고 아쉽다.
어디 있어? 어디 있어?
진짜 배가 빵빵하더라고, 어제 사왔을 때.
얼마나 빵빵.
진짜 빵빵하더라고. 우리가 그 전에 키웠던 개들은,
아, 석유야.
아무것도 아니야?
그래서 내가 영상에 남겼잖아. 홈플러스 가서 진짜 곧 출산할 만한 빵빵한 놈들. 얘 왜 뭐한대, 성규?
아니, 제 거.
성규 쟤 잡는데.
아예 잡지마, 잡지마. 너 나도 키워. 여기서 키우면 죽는다니까.
왜요?
여과기도 없고 물이 더러워서 뭘 죽어.
맞아, 그냥 여기서 키워 같이.
아니.
여기서 그냥 이건 내 거다 하면 되는 거지.
건강하게 키워.
어.
아빠 일단 저는 이 노란색.
에, 에.
아빠, 근데 왜 구멍 뚫렸어요?
아빠가 이 어항 청소하다가 토요일날 어항 청소하다가 미쳐가지고 구멍이
네? 어디 구멍 났다고요? 벌레요. 피나요?
확, 더 가까이 찍어볼까?
제 거죠? 아! 일어났어, 얘.
응.
밥 먹느라 정신없는 새끼들이.
먹어요?
그래. 새끼들 먹이는 저기 물 위에 둥둥 뜨잖나.
그래요?
알타미아가 뭐고 이래 뭐. 새끼 밥은 처음 써봐.
뭐 때문인지, 아빠, 뭐 때문에 죽는지 알겠어요.
응?
어떤
이거 흙 같은 것 때문에.
어? 왜?
여기, 노란 흙이 보이잖아요. 이게 있어 퍼지면 그걸 먹이를 씹으면서 먹으면 돼, 죽죠.
새끼가 새끼통에 있는 것만 좀 있는 게 아니고 어항 속에, 어항에 지금 새끼들이 생각보다 어항 속에 치어통 밖에도 새끼들이 지금 제법 수초 속에, 뭐 수초는 아니고 그냥 어항에 있는 물, 풀 속에 있네요.
너 치추마스마.
또 몇 마리인지 모르겠지만
저기 저 두 마리 보인다.
그렇지. 여기도 또 돌아다니고,
좀 잘 보이게 해주세요.
응? 여기 뭐 여기 있고,
이렇게 잘 보여.
이렇게 다른 놈들이 잡아먹으러 오면 저 뿌리 속에, 뿌리 사이에 속
오, 내 거랑 훨씬 같이 다닌다.
그래?
숨어 들어가고.
방금 같이 다녔.
와, 얘 예쁘지? 얘 내 거야.
니거 노란 거 말고 니.